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 육 번 프리맥스 출발 더뎠습니다. 바깥쪽에 팔 번 라온탑맨, 인기 일 위인 팔 번 라온탑맨이 가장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그 뒤 안쪽에서 이 번 최고 레이스가 따라붙습니다. 팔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십 번 레전드데이가 삼 위로 팔 번, 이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사 번 엠제이파워, 오 번 매니히어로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라온탑맨, 인기마인 팔 번 라온탑맨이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자리한 이 번 최고 레이스와 그 뒤 십 번 레전드데이가 이, 삼 위로 따르면서 삼 코너 돌기 시작했고 삼 번 마이티고, 사 번 엠제이파워 그리고 십이 번 원평가속 등이 중위권 형성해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라온탑맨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마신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이 번 최고 레이스 이 위 자리 지켜갑니다. 팔 번, 이 번 두 마리가 이 마신 이상 앞서 있고 십 번 레전드데이와 삼 번 마이티고 그리고 사 번 엠제이파워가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라온탑맨입니다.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라온탑맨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이 마신 정도 앞서 나갑니다. 이 번 최고 레이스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팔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삼 번 마이티고와 십 번 레전드데이, 사 번 엠제이파워도 바깥쪽에서 거리를 좁힙니다. 앞서 있는 말은 팔 번 라온탑맨, 박태종 기수 이천이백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팔 번 라온탑맨이 가장 앞서 있고 이때 바깥쪽에서 십 번 레전드데이와 삼 번 마이티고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삼 번 마이티고로 바뀝니다. 삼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섰고 팔 번 라온탑맨이 삼 위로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 경주 막판 선두권이 치열하게 전개되면서 순위가 뒤바뀌었습니다. 경주를 이끌었던 라온탑맨 발걸음이 무거